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산부가 천천히 따라할 수 있는 근력 운동 태양경배 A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 편하게 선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을 하늘 위로 들어 올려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구부리면서 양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마시면서 양손을 무릎에 대고 등허리를 길게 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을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주면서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바닥에 골반을 바닥 아래로 내려주면서 복부 앞면을 늘려줍니다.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 down dog 자세를 만듭니다. 상하체가 일직선이 될 수 있게 펴주고 두 뒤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두 다리를 길게 펴줍니다. 다리를 펴는 것이 불편하다면 다리를 구부리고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두 발을 양손 앞으로 가져와 상체를 들어 올리고 등허리를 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구부리고 양손 바닥을 짚어줍니다. 마시면서 두 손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 모아줍니다. 내쉬면서 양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을 하늘 위로 들고 시선 손끝을 바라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두 손 바닥에 내려놓고 정수리가 바닥을 향합니다. 마시면서 양손을 무릎에 상체가 기역자가 되게 만들고 시선 정면을 바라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면서 플랭크 자세를 만듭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골반을 바닥 아래로 내리면서 코브라 자세, 시선은 하늘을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려 down dog 자세를 취합니다. 팔과 다리를 길게 펴주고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
몸이 불편하다면 자세에서 빠져나와 아기 자세에서 머물러 주셔도 좋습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이어갑니다. 그 호흡이 복식 호흡이어도 좋고 흉식 호흡이어도 좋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두 발을 양손 앞으로 가져와 상체 기역자를 만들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구부리고 양손 바닥, 정수리 바닥을 향해 내려갑니다. 마시면서 두 손을 머리 위로 합장, 시선은 손끝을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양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 머리 위로 복부와 엉덩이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구부리고 양손 바닥, 정수리 바닥 아래로 내려갑니다. 마시면서 등허리를 길게 펴고 상체 기역자를 만듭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 두 발을 뒤로 보내 플랭크 자세를 만듭니다. 허리가 처지지 않게 코어에 힘을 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바닥에 엉덩이를 내려주면서 코브라 자세를 취합니다. 허리가 불편하다면 팔을 구부려 주셔도 좋습니다. 어깨를 아래로 내리고 목을 길게 늘려줍니다. 마시면서 down dog 자세를 만듭니다. 다리를 골반 너비, 팔을 어깨 너비로 벌려줍니다. 팔이 구부려지지 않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뒤꿈치를 바닥 아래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손목이 불편하다면 손을 바깥쪽으로 틀어내셔도 좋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두 발을 양손 앞으로 가져와 상체 기역자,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구부리고 양손 바닥, 정수리 바닥. 마시면서 복부 단단하게 채워주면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면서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합니다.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로 합장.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 정수리 바닥. 마시면서 상체 기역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 두 발을 뒤로 보내 플랭크 자세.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바닥에 골반을 바닥 아래로 내리면서 부장가 자세. 마시면서 down dog 자세를 만듭니다. 몸이 역V자가 되도록 골반을 끌어올립니다. 두 날개뼈 사이를 넓게 만들어주면서 머물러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한 발 한 발 걸어와 상체 기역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 정수리 바닥. 마시면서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면서 양손을 가슴 앞으로 가져와 합장. 마시는 호흡에 양손 머리 위로. 내쉬는 호흡에 두 손 바닥, 정수리 바닥. 마시면서 등허리를 펴고 상체 기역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 플랭크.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바닥, 엉덩이를 내리면서 코브라. 마시면서 down dog 자세. 복부를 등 쪽으로 깊게 당겨오고 꼬리뼈를 말아 허벅지 사이로 숨겨줍니다. 무리가 된다면 아기 자세에서 머무릅니다. 마시는 호흡에 두 발을 앞으로 가져와 상체 기역자. 내쉬는 호흡에 양손 바닥, 정수리 바닥. 마시면서 두 손 머리 위로, 내쉬면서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우리의 작고 소중한 아기를 위해 열심히 운동하고 건강한 생각을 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모두 순산하세요.